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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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너 지금 뭐 하는 거지? 지금 뭐 하는 거지 이거? 어머, 얘 일어서니까는 거의 개 누나의 키만 한데요.
뭐 한 거야, 너?
아, 순놈이네.
순놈이에요? 아, 어린 아이예요?
네, 나이는 어려요. 한 살.
근데 정말 기분 좋아 보이네. <laughs>
얘도 처음에 신고하셨던 분이 리트리버냐고 사진을 찍어서 물어보더라고요.
예, 예.
그래서 리트리버면 자기가 키우려고 생각이, 의향이 있었던 것 같은데 믹스인 것 같다 그랬더니 그럼 데려가라고 데려왔어요.
예. 아, 귀여워라. 억수 살갑네, 애가. <laughs> 산책할 거야? 쓰담쓰담해? 어? <laughs> 근데 얘 정말 아까 일어서니까 키가 둘이 비슷하던데. <laughs> 귀염둥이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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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너 지금 뭐 하는 거지? 이따 산책 같이 하자, 알았지? 아이, 귀여워. 아이, 이뻐. 귀여워.
애기 같아요.
애기 같다, 애기 같아. 덩치 커도.
제가 데리고 있던 새끼 저쪽에 새끼 있었잖아요.
예. 저 새끼들이?
몇 마리 있었잖아.
예, 예.
걔들이 요 넘어와서 지 사료 막 먹고 이래도 가만히 있어.
예.
다른 애들 같으면 난리 나지.
예. 진짜 착한 애구나.
저 어미는 지 새끼가 지 사료 먹어도 못 먹게 막 그리고 막 쫓아내 보는데 얘는 뭐 가만 와가 먹어도 가만히 있고.
예. 아. 예.
아, 잠깐만, 잠깐만 기다려줘.
이걸 수 있겠어요?
예. 예.
장갑 하나 드릴까? 장갑.
장갑요. 예.
제가 들고 올게요.
이거
끼고 오세요.
아. 감사합니다, 팀장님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우리 저 포카리 스웨트 한 모금씩 마시고 출발합시다. 이거 좀 먹죠?
네.
마음의 준비를 하고 출발합시다.
얘가 내가 못 이길 정도로 막 끌어가잖아요.
예. 예. 예.
이게 개가 사람을 끌면 안 되거든.
예, 예.
원래는 개하고 같이 옆에 발을 맞춰서 가는 게 정상인데 얘들은 그렇지 뭐 하잖아.
예. 예.
그래 이렇게 막 당기잖아, 그죠?
예.
그러면은 당기면은 이제 막 뒤가 막 앞으로 막 뛰어가잖아, 그죠?
예, 어떻게 할까요? 예, 예.
그러면 딱 나가채 이렇게 해서 짧게 쥐고 한참 서 있어요.
아, 이렇게 딱요? 예. 아, 서 있어요?
예. 이래 서 있으면 지도 같이 서 있잖아요.
예, 예.
그럼 다시 가.
아.
가다 내가 도저히 못 이기겠으면 다시 또 나가채. 그래서 또 이렇게 짧게 이렇게 쥐고 한참 있어요.
예, 예. 예, 예.
그거를 몇 번 반복하면은 얘도 그렇게 막 예.
아, 보폭을 맞춰서 같이 걷나요? 아, 알겠습니다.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
그렇게 할 때 간식을 줘야 돼.
예. 아, 간식.
내가 요렇게 하니까 요 주인이 간식을 주더구나 하고 얘가 그렇게 알잖아요.
네, 네.
인식을 하잖아.
네, 네. 할 수 있을까? <laughs> 나오자마자.
와, 스킬이다.
대단해.
와, 이런 발차기는 처음 보는데. 어, 아파.
파워가 장난이 아니다. 지금
이게 뭐야?
이걸 뭐라 해야 되지?
어, 뭔지야.
또 쉬하고. 또 발차기 할 거야?
아, 웃긴다.
강아지 오늘 그 발차기 몇 번 할 거야? 어?
와, 이거 신기록인데요, 저희.
거의 약간 회오리 바람 수준의 발차기를 하는. 이쪽으로. 어? 강아지 굴러가지 말자. 거기 농사 지으신데. 일로 와. 옳지. 근데 이게 정말 똑똑한 것 같아요. 지금 산책하는 거 보세요. 완전히 딱 보폭 맞춰서 정말 똑똑한 것 같아요.
같이 일어나자. 그렇죠? 네. 아유, 맛있어. 산책 너무 잘한다, 그치? 우리 강아지 산책 너무 잘하는데, 그치? 응? 괜히 걱정했다, 그치? 응? 어머, 얘 봐요. 안 덮친다. 되게 예의 바른 애예요. 간식 여기 있는데, 기다려, 줄 때까지. 아, 세상에 너무 잘했어. 아, 너무 잘했어. 너무 똑똑해. 아우, 착해요. 아우, 착해. 어머, 누가 교육했던 애인 것 같아요. 세상에. 왜 여기 딴 애들은 막 덮치잖아요.
네, 못 기다리고 막.
세상에. 진짜 똑똑한 강아지였어요. 아이, 잘했어. 자, 나 다 먹고. 응? 이제 다시 돌아갈까? 보호소 다 먹고. 아, 희한하다. 착해라. 아이, 똑똑해라. 이제 좀 쉬었어? 꼬리가 계속. 자, 가자. 옳지.
자, 물 먹어.
뭐 한 거야, 나.
강아지 너 정말 스케일이 장난이 아니구나, 나는. 이리 와봐. 물 먹자. 어? 물 먹자, 물 먹자. 물 먹자, 물 먹자. 아, 너무 더워서 물에 들어가고 싶은가 보다.
그런가 봐요.
나도 같은 심정이야.
<laughs>